성폭행 의혹으로 퇴학당한 학생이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을 받더라도 퇴학은 정당하다는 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 서울고법 민사 십일 부는 A씨가 서울 명문사립대를 상대로 제기한 퇴학 처분 무효 확인 항소심에서 원심과 같이 A씨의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A씨는 이천십육 년 같은 학교 학생인 B씨가 술에 취한 틈을 타 B씨를 성폭행하고 성추행했다는 이유로 이천십칠 년 퇴학당했습니다. B씨는 A씨를 강간치상, 준강간 등 혐의로 고소했지만 서울중앙지검은 둘 사이의 성관계가 서로 합의하에 이루어진 것이 아닌지 의심스럽다는 이유로 혐의 없음 처분을 내렸습니다. A씨는 B씨와 합의하에 성관계를 가졌을 뿐인데 학교가 B씨의 일방적인 진술에 기초해 퇴학 처분을 했다며 무효라고 주장했는데요. 하지만 일 심 재판부는 민사소송에서의 증명은 개연성을 증명하는 것이면 충분하다며 혐의 없음 처분이 퇴학의 사유마저 부정한다고 볼 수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법원이 성희롱 소송을 심리할 때는 사건이 발생한 맥락에서 성차별 문제를 이해하고 양성평등을 실현할 수 있도록 성인지 감수성을 잃지 않아야 한다고 판시했습니다.